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31살에 목사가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31세 목사가 된다. 잘 할 것 같습니까? 제가 31살에 목사 임직을 받았습니다. 목사 임직식 전날 얼마나 떨렸는지 모릅니다. 신학교를 가라고 해서 갔고 공부를 하라고 해서 끝내기는 했는데 이제 목사 임직을 드디어 받아야 되는데 정말 받아야 되는지, 받고 목사 제대로 할 수 있을지 그 전날 얼마나 힘들고 또 얼마나 떨렸는지를 모릅니다. 오늘 네 분이 권사 임직을 받으셨습니다. 우리 네 분을 잘 아시는 분들, 여러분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분이 권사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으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이 질문에는 본인들이 잘 아십니다. 제가 그날 떨렸던 것은 내가 목사를 할 만한 자격이, 자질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1살짜리가 목사를 감당할 만한 자질이 없었기 때문에 임직식을 다음날 하기가 두렵고 떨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직분을 받는 그러한 자질과 자격, 누구나 그 앞에 설 때는 두렵고 떨립니다. 지도자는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가? 여러분 이 질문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민족 전체, 나라 전체를, 백성들 전체를 이끌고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키고 40년을 광야를 지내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도착을 했는데 그 앞에서 모세가 죽고 그 대신 여호수아가 그 직책을 대신 맡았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직책을 맡은 것은, 모세가 자기 후계자를 세운 것은 모세가 마음대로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 대신 여호수아를 세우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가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지도자로 세워진 모세, 하나님께서 세우라고 하셨기 때문에 세웠습니다. 오늘 임직을 받으신 우리 권사님들, 이 자리에 임직을 받으시는 이분들, 모세가 여호수아를 세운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임직 받으시는 분들에게 여호수아를 세우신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로 세워진 것은, 여러분, 우리가 먼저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여호수아는 완성된 자이기 때문에 모세의 후계자가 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장 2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1장 2절 말씀 마지막 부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땅으로 가라. 가나안 땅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에는 땅을 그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을 차지하라는 말씀입니다. 두 가지 명령입니다. 가라, 땅을 차지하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가라, 땅을 차지하라 명령을 주시고 사명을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6절에서 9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수아에게 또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놀라지 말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6절에서 9절까지 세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똑같은 말씀을 세 번이나 반복해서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왜 여호수아에게 이 세 번을 반복해서 말씀하시는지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왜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를 세우셨는데 강하라고 말씀하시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담대하라고 놀라지 말라고 말씀하신지 이 부분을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여호수아는 지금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담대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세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가 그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고 담대함이 없고 그리고 지금 염려와 근심이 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가 죽은 후에 모세 없는 이스라엘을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 없는 이스라엘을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그 직책을 맡기십니다. 내가 어떻게 모세 없이 이스라엘을 지도할 수가 있고 모세 없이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정복할 수 있을까 생각하니까 두렵습니다. 감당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 보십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할 수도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도 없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렵습니다. 여호수아는 완성된 지도자가 아닙니다. 지금 모세 후계자에 되었을 때 이 여호수아의 모습을 잘 우리가 보셔야 될 상황인 것을 하나님께서 보게 하십니다. 다 훈련되어 있고 다 다듬어져 있고 그리고 자격이 있어서 모세를 후계자로 세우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실 것은 그러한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모세 후계자로 세우셨습니다. 아직 완성되어 있지 않고 아직 온전하지 않고 아직 다 훈련되어지지 않은 여호수아지만 모세의 후계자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언제 완성되어지고 어떻게 완성되어지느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땅을 차지해 가면서 완성되어진다는 것을 보셔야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임무를 수행해 가면서 시행착오도 있고 실수도 하고 실패하면서 완성되어져 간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시고 잘 보아야 됩니다. 칭찬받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비난받을 수도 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할 수도 있지만 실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여호수아는 지도자로 완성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것은 자격이 다 갖추었기 때문에 온전하기 때문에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쓰실 수 없다고 느껴질 때 이런 사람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너무 늙었고 야곱은 거짓말쟁이였고 모세는 말을 잘 못했죠. 기드온은 겁쟁이였고 라합은 기생이었고 다윗은 간음하고 살인자였고요. 요나는 하나님을 피해 도망했고 욥은 파산한 빈털터리였습니다.
베드로는 화를 잘 내는 다혈질이었고 삭개오는 키가 너무 작았습니다. 디모데는 너무 어렸었고 나사로는 죽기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쓰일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아주 불완전한 사람을 열심히 열심히 만드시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한 사람을 사용하시고 지도자로 세우는 것은 완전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불완전하지만 아직 완성되어지 않았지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로 세우십니다. 오늘 권사로 임직받으신 분들 완전하신 분들이 아닙니다. 완성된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세우십니다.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세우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완성되어져 가는 것은 일을 해가면서 완성이 되어져 갑니다. 직분을 맡아가면서 실패도 하고 실수도 하고 그리고 어려움을 겪어가면서 완성이 되어져 간다는 것을 우리가 여호수아를 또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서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 가운데서 배우는 것이 있습니다. 겸손입니다. 내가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아직 완성이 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겸손하면서 직분을 감당해 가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랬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완성되어지지 않고 아직 온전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일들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부족하지만 해나가면서 완성되어져 가는 존재가 우리 자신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여호수아는 확실한 길을 간 사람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여호수아는 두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놀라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확실한 길, 한 길을 걸었습니다. 그 확실한 길, 오직 그 길을 걸어갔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그 길을 걸어가면서 두려움이 없어졌고 담대함이 생겼고 강해져 갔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보시면 여호수아의 군대는 점점 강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점점 전쟁에서 승리해 갑니다. 여호수아의 군대를 적군이 당해내지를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신 것처럼 여호수아는 분명히 두려워했습니다. 놀랍니다. 겁장입니다. 그런데 점점 더 강해져가는 여호수아의 군대를 성경에서는 보여줍니다. 전쟁에 나가서 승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이런 변화되는 모습을 보게 합니다. 의문이 생깁니다. 어떻게 여호수아의 이러한 두려운 모습이 강한 모습으로 바뀌어지게 되었는가? 여호수아의 걸어간 길이 도대체 어떤 길인가? 여러분, 여호수아의 그 길은 오늘 성경의 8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걸어간 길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율법의 길, 말씀의 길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길이 확실한 길이라고 확신하고 이 말씀의 길만을 걸어갔습니다. 오직 이 한 길만을 걸어갔을 때 그에게 있었던 두려움이 없어지고 그에게 있었던 연약함이 강함으로 바뀌게 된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이 길만을 걸었습니다. 그럴 때 그의 길이 두려움이 그리고 놀라움이 없어지고 이 길을 걸었을 때 그는 가장 강력한 여호수아의 군대가 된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의 두려움이 없어지고 왜 그의 연약함이 없어졌는지 성경은 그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9절 말씀 하반절을 봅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의 두려움이 없어지고 그의 연약함이 강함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드리면 식상하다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따라서 사고 말씀의 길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떤 것이든지 다 된다라는 말 수많이 들었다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에 식당이 많습니다. 위례에도 수많은 식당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막상 음식을 먹으러 들어가려고 하면 여러분들 고민이 많이 생기죠. 이 음식점이 정말 잘하는 집이고 맛있는 집인지 선뜻 들어가게 되지는 않습니다. 누구에게 추천을 받으면 모를까 많은 음식점을 어디를 가야 될지 고민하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백종원 씨가 골목 상권을 살리겠다고 골목식당이라는 프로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정말 쓰러져가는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은 그런 재래시장에서 한 오래된 식당에 가서 음식을 먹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출입구가 정말 들어가고 싶지 않은 그런 다 낡아빠진 오래된 식당이었습니다. 정말 그 문만 보면, 입구만 보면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 그런 식당입니다. 노 부부가 운영하는 식당입니다. 근데 그 집에서 아귀찜과 알탕을 시켜서 먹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주인은 이제 그 집에서 다 나가고 혼자 그 두 음식을 먹는데, 음식을 먹기 시작하는데 아무런 말이 없습니다. 아무런 말도 안 하고 음식만 먹습니다. 그러자 그것을 이제 딴 곳에서 지켜보던 주인과 두 주인과 방송을 진행하는 사람들이 초조해졌습니다. 음식만 먹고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시간이, 침묵의 시간이 계속 길어지니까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초조해지면서 서로 이런저런 말들 합니다. 왜 아무 말도 안 하지? 그런데 백종원 씨가 음식을 계속 침묵 가운데 먹다가 입으로 토해낸 말이 이런 말이었습니다. 이 집 음식은 아귀찜 전문점에도 뒤지지 않는 맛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말이 실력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67세 여주인이 그 식당에서 31년 동안 오랫동안 음식들을 만들었습니다. 백종원 씨의 말을 듣는 순간 그 여주인의 눈에서 눈물이 흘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음식 전문가에게 자기의 실력, 자기의 맛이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깊은 맛이 나는 것, 드디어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 오랫동안 한 길을 걸었습니다. 여러분, 그 길만을 걸었습니다. 그 다 허름해진 식당, 이제는 찾아오지 않는 재래시장, 그곳에서 정말 맛집을 발견한 것입니다. 한 길만을 걸었기 때문에 그 깊은 맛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백종원 씨가 이런 말을 합니다. 여기 그냥 털썩 주저앉았으면 좋겠다. 음식이 그렇게 맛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음식들도 다 맛보고 싶다는 것입니다.
확실한 길, 한 길만을 갖고 그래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오늘 권사임직을 받으시는 여러분들, 부족하고 그리고 자격이 없는 그러한 상태로 임직을 받지만 그런 상태로 계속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런 상태에서 내가 지금은 그렇지만 내가 말씀의 길을 한 길을 계속 함으로 말미암아 지금 이 상태를 성장하고 성숙하고 말씀의 길을 계속 함으로 말미암아 신앙의 깊은 맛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 앉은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의 길을 계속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믿음의 깊은 맛, 신앙의 깊은 맛을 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여호수아에게 요구하신 것이었고 우리 임직을 받으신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믿음의 길을 가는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한 길을, 그 길을 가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러냐면 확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길을 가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실 때는 약속도 주십니다. 오늘 9절 마지막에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신다. 약속입니다. 함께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여러분, 그 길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지금 두렵고 미래가 어떤 일이 펼쳐질지 어떤 일이 만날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어지고 그리고 강한 자가 되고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자가 된다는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 약속은 말씀의 길을 걷는 자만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아무에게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길을 걷는 자만이 약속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런 자만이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여호수아 23장 24장에 가면 여호수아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말씀의 길을 걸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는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우리 임직 받으시는 권사님들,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이 확실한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도 여호수아와 같이 두려움이 없는, 그래서 여러분들의 길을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켜주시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깊은 맛을 내는 우리 권사님들 되시고 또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